아이가 탈출해야 돼. <laughs> 아이가 탈출을 하게 저희가 도와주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자, 지금 상황을 잠깐 보니까요. 눈이 세 개 달린 외계인이 앞에서 이제 실험을 준비하고 있고, 아이가 왼쪽에 갇혀있고 오른쪽에는 어, 이상한 슬라임 같은 거, 그리고 뭐죠? 원숭이에요? 고릴라예요? 아무튼 친구가 지금 침대에 누워서 이 셋이 실험 재료로 지금 쓰일 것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어, 우선은 아이가 클릭이 되거든요. 헐, 와, 아이한테 자비가 없네. 그리고 아, 옆에 있는 슬라임 친구를 눌렀더니까 깨물라 그러고, 고릴라를 간지럽히니까 <laughs> 고릴라를. 야, 근데 지금 하나 뭔가 힌트가 있는 게 눈 세 개의 외계인이 지금 뒤를 안 돌아봐. 어, 몰래 몰래 하면 될 것 같아요. 플래시 게임들은 보통 손으로 마우스가 바뀔 때가 있어요. 아, 이거 바뀌네. 어? 이렇게 하면은 지금 전선을 바꾼 건가? 전선을 바꾸면 예를 들어 얘를 공격하면은 바뀌는 거네요? 해볼까? 여기요. 어, 와. 어, 이거 너무 바짝 말라버렸다. 잠깐만, 길쭉한데? 길쭉한 걸로 뭔가를 또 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요거, 요거? 요거 되고요. 고릴라를 찔러볼까? 아, 때리는 거야? 아, 냉정한데? 절대 뒤를 안 돌아봐. 고릴라를 때려도 아무것도 안 되고. 요거 하나 돼요, 요거. 아, 설마 바꾸나? 걸어서 딱 잡고? 그렇지. 외계인 쪽으로 지금 방향을 놨네. 외계인 쪽으로 놨고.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꿔놓고 외계인이 지금 해롱해롱 하는 사이에 탈출을 해야 돼. 탈출. 이게 뭐야? 연필입니다. 연필. 문을 나가기 위해서는 눈이 지금 세 개가 있어요. 그러면은 얘를 데려가면 되지 않을까? 뭐 하는 건데? <laughs> 뭐 하는 건데? 데려가는 게 아니잖아. <laughs> 낙서를 했어. 마우스가 또 켜진 데가 있을 거야. 아, 내가 그려야겠네. 내 얼굴에다 그리는 건가 봐. 어? 방금, 방금 느낌표가 떴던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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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표가 뜬다. 어, 여기, 여기, 여기 딱 눈자리, 눈자리. 여기 딱 뜨네. 일 픽셀이라도 잘못 엇갈리면 안 됩니다. 어, 눈을 그렸고요. 자, 그리고 요 앞에 나가서 쐬면 클리어! 와! 오케이. 자, 무사히 탈출을 하나 싶었는데 그 눈이 세 개인 외계인한테서 탈출을 했더니 다른 방에 또 다른 실험체들이 있고 아직 아이가 무사히 탈출을 한 게 아니었나 봅니다. 자, 우선은 지금 클릭이 되는 애들부터 볼까요? 와, 잘못하면 깨물겠어. 어, 밖에 나와 있는 친구다. 헉, 설마 얘를... 아, 물고기한테 주려고 그러니까 도망가네. 그리고 버튼? 버튼 눌러볼까? 아, 아니다. 꽂는 거다. 이거 여기 꽂는 거 같은데 딱 봐도? 구멍에. 아니, 꽂으라고. 꽂으라고. 이 친구 꽂아. 어, 아기라서 잘 모르나 봐요. 못 꽂고. 자, 그러면 요건 나중에 얻고, 지금 이 친구가 그나마 잡아지거든요. 이 친구를 여기다가 얼려보겠습니다. 네네. 바닥에 구멍이요? 이건가? 아, 잠깐만.
얘를 여기에 꽂나봐. 아, 헉, 얼었어. 이 빨간 생명체가 얼면서 입안에 이게 뭐죠? 전지 같은 건가? 건전지? 건전지 같은 게 나왔고요. 건전지를 여기 넣었나? 아, 이거 넣는 거 아니구나. 여기다 넣었나? 그지, 가운데다 넣었네. 그러면 기계가 작동을 할 거고. 어, 실패한 거 아니야? 개구리 됐는데? 개구리가 됐습니다. 다시 누르면, 아, 원상복귀. 잠깐만. 이렇게 되면 파리나 거미 이런 걸로 변신할 수 있나? 파리부터 해보자. 어, 변신 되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그 옆에 있는 친구. 어, 도마뱀으로 변신. 도마뱀이 벽을 타나? 맞네. 아, 아니, 나는 건 왜 안 돼? 어, 도마뱀이 일단 벽을 타서 지금 전선을 이었고, 개구리로? 개구리로 변신해보라고요? 개구리가 물속에 같이 들어가나? 뭔 소리야? 뭔 짓이야? 개구리만 되는 거야, 이거? 거미는 못해, 이거? 어, 어? <laughs> 자, 일단 개구리에서 다시 바꿔 나가야 될 것 같아. 어, 바꿔 나가고, 그 다음에, 아, 잠깐만, 거미줄! 거미줄인 것 같아. 물고기를 건지는 것 같아. 뜰채에다가, 그래, 거미줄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이거, 아, 오케이, 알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막 만들어가지고 얘를 건지는 거야. 어, 와라, 와라. 그렇지! 그리고 이제 물고기로 변신하는 거지. <laughs> 너무 흉물스럽다. 아, 아무튼. 어, 그리고 물고기로 물 수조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오! 와, 이게 물 안에 들어가 있었구나. 그렇지. 그리고 이제 여기 홈에다 꼽아주면 되겠네. 좋았어요. 자, 다음은요. 등을 벅적벅적 긁고 있는 웬 거대한 이제 몬스터가 지금 왼쪽에 있고요. 또 바로 이제 위 유리통 안에 갇혀있는 작은 생물이 있고, 개구리 두 개가 합쳐진 것 같은 좀 혼종도 지금 앞에 보이고요. 켜야 될 것 같은 기계가 오른쪽에 있고, 요런 모습입니다. 막대기도 있네요. 막대기 잡아볼까? 막대기로 긁어주는 건가? 어, 막대기, 막대기를 걔한테 주면 어떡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렇게 무서운 친구한테 막대기 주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음... 아, 이거 쇠 지렛대예요? 아니, 안에 넣어서 살짝 구부렸더니 어? 이걸 주면? 아, 바꿔준다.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졸지에 효자손 됐구나, 이거. 아, 효자손이 돼서 어, 시원하다 하면서 이제 어, 구부러진 어, 쇠지렛대 같은 걸로 이제 등을 긁고요. 새로운 걸 받았습니다. 레버 같은 거 같은데 여기다 꽂는 걸까? 어, 그렇지, 그렇지. 이거 그 영화에서 봤던 거다. 징 내리면은 전기가 들어오면서 기계가 되는 거지. 아, 오케이. 불 다 켜졌구나, 이제. 앞에도 이제 다 클릭 가능합니다. 그리고 개구리. 시약인가? 빈 병에 액체 같은 거를 집어넣는 게 아닌가 싶기도 했는데, 아, 일단 아니고요. 얘한테 주라고요? 얘는 유리 안에 있는데? 얘는 안 되지 않아? 아래? 아래 꽂으라고요? 노란색 물 밑에.
대박이야. 이걸 여기다 꽂... 아니 나는 이게 여기 들어가는 줄 알았지. 와. 뭐 그러면 일단 손이 비었으니까 다른 걸 뭔가 또 획득을 해가지고 여기서 뭐 즙을 짜든지 뭔가를 하는 거 아닐까? 어. 어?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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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빠진 거를 저 몬스터한테 이거 두 개를 바꿔 교차 껴가지고 이걸 여기 위에다 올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괴물한테 주라고요 이거를? 아 맞네 맞네. 아, 아 등글깨는 그대로 쓰고 위에 달아주는 거구나. 그럼 연결이 됐다. 이게 뭐야? 똥이야? 벌레 벌레 벌레다 벌레다. 언제 나왔지? 벌레를 얻었습니다. 벌레 여기다 넣는 거구나. 아, 유리병이 여기 들어가는 건 맞았어. 벼룩? 이 같은 건데? 어, 이 같은 거 들어갔고요. 그리고 분석표를 뽑았고 이 분석표가 이제 여기다 쓰이는 것 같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마 다 혼합을 해서 파랑, 노랑, 빨강 혼합을 해가지고 저 색깔을 만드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 그죠? 어, 주황색 잘못 골랐어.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아, 색깔 애매하네. 아, 이러면 핑크인데. 오케이! 빨강, 파랑, 노랑, 파랑. 좋아, 좋아. 이거 됐어. 그리고 이거를 여기다 꽂나? 구멍에다가 붙는 거야? 어, 개구리가 사라졌다. 개구리 사라졌습니다. 그럼 빈 유리가, 아, 도깨구리가 된 거구나. 도깨구리를 설마 줘서 암살을 하는 건가? 아, 향수야. <laughs> 향수야. 아, 향수야. 어, 아, 벼룩을 제거하는 향수가 됐구나, 도깨구리가. 이 친구를 도와주긴 했는데 지금 나가는 데는 일도 쓸모가 없었거든요. 음, 이 벼룩들을 갖고 오는 것도 아니고. 어, 이 뒤에 이거 뭐야? 너 나와봐, 비켜봐. 아, 벼룩을 잡아줬더니만 문을 열어줬구나. 와, 이 덩치 친구 진짜 양아치네. <laughs> 아, 지금 애기를 상대로 지금 내 벼룩을 안 떼주면 못 지나간다, 통행세 받겠다 이런 거였네. 와, 나가 나가 나가. 오케이, 꼬리. 자, 이번에는요. 야, 진짜 얼마나 그 외계인의 실험실이 넓었던 건지. 여기는 외계식물? 외계식물을 키우는 것 같은데 잘못 건드렸다가 일단 깨물릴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어, 건드려볼까요? 아, 그치, 그치, 그치. 나를 세워, 나를 세워. 이거 조심해야 돼. 애긴데, 애기가 잘못하면 애기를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위협적인 이빨. 아, 저 위에 있는 것도 못 먹게 막네, 지금. 어? 아, 같은 식물로 위장을 한 거야? 그러면 어? 비켜주네. 왼쪽 친구는 비켜줘. 자, 식물 하나를 뽑았고요. 그리고 거미줄? 하, 거미줄은 저번 판이랑 똑같이 또 이렇게 쓰이네. 거미줄로 세상에 그러면은 얘를 잡는 거 아닌가요? 해볼까? 쑥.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친구를 막지 않으면 이걸 가져갈 수가 없어. 이 벌레는 소용이 없고요. 문에 건다고요? 여기? 아, 나는 얘를 닫으려고 계속 이걸로 얘를 닫는 건가를 하고 있었지. 이걸 여기서 거는 거라고? 손에 뭐가 있어서 문을 못 닫은 거야? 아, 뭐.
아니 뭐 이렇게 애기가 아무것도 못해. 아니 손에 이거 한 손으로 들고 있었잖아. 반대 손으로 닫으면 되지. 네, 와, 인정합니다. 이거 클래식 게임이 그럴 수 있죠. 아, 양손이 있죠. 문 닫아서 하나는 없애버렸고. 뭐야, 문 다시 열어줬는데? 설마 이 벌레를 주는 건가요? 자, 이거 먹어. 아, 그렇지. 둘이 먹게끔. 어, 좋아, 좋아. 여기도 설마 외계인이 날 바라보고 있는 것 같으면 약을, 약을 올려봐야지. 문 닫아놨으니까. 와, 이거, 야, 그렇구나. 여긴 잠자리채로 확 잡으려고. 지금 잡혔고, 관심이 쏠려 있을 때 물을 갖고 오는 거지. 그리고 물로, 아닌가? 잠깐만. 아, 잠깐. 물이 설마 이 말라있는 이 친구한테 주는 건가? 변기가 아니라. 자, 여기다 콸콸 붓고요. 어, 어, 부었더니만! 마개? 잠깐만, 화장실에 쓰이는 부품이다, 이거. 변기에다 넣는 거지. 그렇지! 설마 변기 아래로 탈출하는 거야? 아무리 봐도 그거밖에 없는데? 여기 딱 봐도 외계인이 버티고 있으니까 이게 탈출 그건가? 물 내려, 물 내려. 어, 간다! 아, 맞네. 와. 아이는 그렇게 변기를 타고 탈출했습니다.